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위입니다. 오늘은 제가 냥코대전쟁 오랜만이네요. 영상 올리는 거. 아니, 제가 엄청난 실수를 해버렸어요. 퍼펙트를 만들었는데 영상을 못 찍었어요. 네. 일단은 요번 진화 후보는 법사거든요. 법사 만드는 영상 나중에 올릴 겁니다. 이거 씨앗 2개만 있으면 되거든요. 근데 제 최대 통솔력이 600이니까 총 3번 할 수 있죠. 제가 자꾸 열매가 나와가지고. 자, 러브뽑기 이벤트 아직 안 바뀌었어요. 20분 남았습니다. 20분. 20분. 네, 오늘은 뭐 할 거냐? 아무것도 안 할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은 레전드 스토리 진도 나가보겠습니다. 파워업에 왜 들어가? 일단은 캐릭터 편성을 해야죠. 출진슬로 2. 여기에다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낙타가 나오기 때문에 살짝 일단 해보겠습니다. 볼케이노 화산, 반신욕 바위. 일단 바로 고방을 깔아줍니다. 일단 고방으로 라인 유지를 해야 하거든요. 줘서 한 방에 안 죽어. 아, 아미고는 한 방에 죽네. 그럼 고양이랑 벽 위주로, 이거 모히칸이랑 이거 고무 위주로 소환하는 게 나을 것 같네. 일단 한번 업그레이드 해주고. 퍼펙트. 안돼. 퍼펙트. 팩트. 이것이 바로 팩트. 딴딴딴딴딴. 안돼. 아, 낙타. 이런 낙타 같으니라고. 원거리여서 심지어. 일단 코스모 갖다 때리면 될 것 같은데 돈이 안 모여요. 빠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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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바바바바. 괜찮아요. 이대로 버티면 이겨요. 한번 봐보자.
발사, 오케이. 좋았어. 퍼펙트. 퍼펙트 영상 올리려고 했는데 제가 못 올렸어요. 깜빡하고 찍지도 않고. 제가 다라보치 레벨이 살짝 낮기 때문에 다라보치는 잘 소환 안 하겠습니다. 아, 돈이 모여야 하는데. 좋았어. 한번 넉백. 얘가 꽤 체력이 살짝 낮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닌가? 아, 감염된 선주인 거기에 낙타는 엄청 셉니다. 그 바바라가 그거 엄청 많이 뭉쳤는데 살고. 바바라가 공격력이 약한 거겠죠? 좋았어. 잡몹 하마양. 근데 쟤다 낙타한테 딜이 들어가서. 근데 하마양 제발 죽어줘 하마양. 이런 하마양 같으니라고. 좋았어. 돈 좀 생겼다. 자, 빨리 빨리 돈 좀 생겼어. 돈 좀 생겼어. 아, 이게 낙타만 나오는 줄 알았는데 살짝 낙타만 나오는 줄 알았는데 하마양 같은 잡몹들로 돈 좀 주네요. 간노스 찬양합시다. 좋았어. 시간 좀 오래 끈 것 같은데 일단 아미고가 한 방에 죽어가지고 살짝 오! 깼다. 칼리파 성체력이 낮은 것도 이유가 있었구만. 빵! 빵! 좋았습니다. 경험치 많이 주네요. 볼케이노 화산. 뜨끈뜨끈 간헐천? 간혈천 아닌가요? 일단은 해보겠습니다. 뭐 나오지? 나방? 나방은 쉽지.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거. 광란 도마뱀 내가 거기서 광란 도마뱀에서 본 것 같은데. 자, 일단 이렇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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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장다리야 뭐야. 아니야, 삼장다리에서도 이렇게 많이는 안 뭉쳐. 안돼, 라이덴 끌고 왔어야 했었는데. 라이덴을 끌고 왔었어야 했어. 일단 우선 간무트. 아, 라이덴 끌고 왔구나.
와, 내 기억력 실화? 빵! 좋았어. 빨간 맴매는 쉽죠. 저한테는 라이덴이 있고 벌써 넉백 많이 했습니다. 한 번밖에 안 했나? 일단은 이건 저한테는 쉬운 스테이지가 될 것 같네요. 아, 무트호빵! 아, 무트호빵. 자, 깼습니다. 빨간 맴매가 가장 돈 안 준다고 들었는데 일단은 빨간 맴매가 보스였으니까 이제 아무것도 안 나올 거예요. 아마도. 난 칼리파가 쿨타임이 꽤 빠르기 때문에 안 돼. 칼리파 두 마리 쌓아야 하는데 안 돼. 우리 칼리파 고방을 너무 많이 깔았어. 자, 어쨌든 승리했습니다. 깃털! 나이스. 일단 여기 가마토토 들어가서 천둥포 토대 개발 시작합니다. 좋았어. 순조롭게 진행 중이다. 걸쭉한 마그마? 여기서 뭐 나오지? 눈썹? 눈썹? 부엉아? 부엉아? 니가 왜 여기서 나와? 형이 왜 거기서 나와? 아니, 두들이 진짜! 아, 내가 제일 싫어하는 얘인데, 두들이. 좋았어. 일단은 얘는 앉아있는 적 같지만 사실은 떠있는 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TV로 공격력 다운을 걸어주면 됩니다. 아, 두들이 진짜 단단한 거 치고는 돈 너무 적게 줘. 좋았어. 돈도 적게 주는 게 어디서. 잠시만요. 좋았어. 자, 봐보자. 때려, 때려. 공격, 공격. 좋았어. 사술로? 안녕, 술로가? 그거 너, 네 몸이니 아니면 옷이니? 술록은 그냥 요렇게만 써서 이겼기 때문에. 아, 얘네 뭉쳤다.
아, 얘네 뭉쳤네. 근데 성부? 성부 가능? 가능! 자, 레어 캐릭터에 들어가서 봐보자. 업그레이드 해야 하는 얘가 그냥 젠 한 번 더 업그레이드 합시다. 빵! 그리고 차륜. 좋았어. 자, 레전드 스토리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분량이 벌써 10분이 됐어요. 다음 불꽃의 우리에서는 다음 영상에 법사를 만든 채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이만.